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맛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쟤도 쟤도 비슷한 총이야. 팔십 일 때렸어.
오.
네, 가서 다시 회수하시죠.
보내버렸지.
오.
나이스 나이스.
어휴, 언제쯤 아무나.
앞에 앞에 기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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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기둥 나이스.
걱정 마. 시야를 훔치겠어.
스파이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.
스파이크.
아, 제가
나이스. 하나 더. 나이스. 제 가디언이에요.
이거 A.
상대 아니서 가디언이었는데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녹화 녹화. 좋은데요?
다행이다.
아, 피백 되겠다. 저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옐로우디?
죽여주세요. 나이스.
최강은
디피 방송.
불멸을 올린 여자.
저기 누가 있어?
어떻게 불멸 이겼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세임버.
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.
없어요.
아, 어,
나이스. 거기 벤달 있어요? 그런 건강을 누려볼 수 있어요.
사람들 이제 광고.
내릴게요. 페이크로 넣었어.
와, 다 끌지 마라.
충전이 필요해. 궁극기 준비.
나이스.
재밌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군
있다. 나이스.
아, 다행이다.
미친. 어떻게 알았냐, 이 개같은.
밟아버렸군.
오, 나 죽어요.
명 남았습니다.
카이도 있었어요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나이스.
어, 뒤에 뒤에
뭐야,
독극물 제거 완료.
치마 깨졌어요.
궁극기 준비 완료.
미안해요. 죽었어요.
하나는 됐고.
여기.
깨고 도망.
위에 이 층.
여기 총이야.
뭐지? 갈 필요가 있나요, 이러면? 아, 갈 필요가 있어요. 해결해 주겠어요.
시야 차단.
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이. 궁극기 준비 완료.
어허. 어허.
숙이라도. 독극물 제거 완료.
맞아.
셋. 총 발견.
그냥.
적 처치.
돌릴게요 이제.
운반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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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미친 도라이 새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